뉴스킨 사업가 전은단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제품은 라이프팩 나노예요. 저희가 지금 이복희 사장님 강의하신 초대 플랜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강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난주까지는 초대 플랜을 통해서 어떤 제품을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좋아 그런 공부를 했다면, 이번 오늘 공부 강의는 뉴스킨의 최고 제품인 파맥스 제품 중에서 최고 제품인 라이프팩 나노에서 알아보시는 시간 되겠습니다. 먼저 라이프팩 나노를 공부를 하려면 나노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 중요한 것이 파마넥스 제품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공부가 먼저 필요한데요. 파마넥스는 뉴스킨에서는 뉴스킨의 모토가 All the good, none of the best였다고 한다면 파마넥스는 Provided by Nature, Proven by Science라고 자연에서 얻고 과학으로 한다라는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토를 통해서 모토에다가 지금은 한국에 있는 뉴스킨에서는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는데요. 내일의 나를 위한 타협 없는 기준이라는 파마넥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마넥스 제품은요, 6가지의 엄격한 기준의 제품질 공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먼저 이 6개를 통해서 제품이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 볼 것은 선정, selection, 선정인데요. 이 파마넥스 제품에 사용하는 모든 원료들이 이 기능성과 안전성 그리고 품질에 있어서 엄격한 기준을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중국 상하이라든지 베이징 그리고 프로보 연구소 등의 원료 선정을 위한 많은 과학자들이 있고요. 또 이분들이 과학 서적이나 의학 논문을 바탕으로 제품에 사용된 성분을 선택하고 선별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료는 건강기능식품의 시작인데요. 원료의 결정에 거듭된 고민이 필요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아무도 주목받지 않았던 베트남 열매 객이라는 열매가 파마넥스의 과학자들은 이 열매의 높은 함량의 베타카로틴과 천연 지방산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초로 객을 이용한 지뚜리 주스를 만들었는데요. 이 파마넥스가 객을 원료로 결정하기까지 걸린 시간이 3년이 걸렸고 이 개발을 위한 테스트가 200만 회 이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까다롭게 제품 원료를 선정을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거치는 과정이 원료 수급입니다. 소스인데요. 어떤 제품 식물들은 1년 중에 특정 시기에 특정 기간에 추출된 잎의 한 부분만 유용한 성분을 추출할 수 있고요. 또 파마넥스는 연구를 통해서 원료의 상태가 가장 적합한 시기에 적합한 장소에서 수집하고 보관되고 생산될 수 있도록 하는데요. 후에 이 원료의 기능성이라든지 안전성 등 품질에 관한 엄격한 테스트를 통해서 이를 통과한 성분만이 그 다음 세 번째 단계를 갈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심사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다면 전 과정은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적의 원료를 위한 최상의 차는 어느 한 군데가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펼쳐져 있는데요. 파마넥스의 대표 제품 AZR2의 주 원료의 하나인 시넨시스 동충하초가 있는데요. 이 파마넥스의 과학자들이 매우 제한적으로 채취할 수 있는 동충하초를 세계에 선보이기 위해서 해발 4,000m 티베트 고원지대라도 찾아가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원료들은 가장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따로 있고요. 파마넥스가 이 모든 것을 찾아다니는 이유입니다. 그럼 세 번째 과정은 구조입니다. 이 구조라는 것이 기능이 있는 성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또 분자 구조까지 이해하는 데는 수개월이라든지 아니면 수년씩 시간이 걸립니다. 파마넥스는 우수 대학 및 기관들의 협력 연구를 통해서 원료에 대한 구조적인 분석을 하고 있고요. 이 파마넥스의 과학자들은 이 활성 성분들을 이해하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잠재적인 불완전 요소까지도 검사하는 것이 3단계 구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계로는 표준화입니다. 표준화는 한 가지 제품을 제조할 때 항상 동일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일괄 과정이 중요한데요. 기능 있는 성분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있지 않거나 엄격한 제조 과정을 가지고 있지 않은 회사의 제품의 품질은 매번 다를 것입니다. 파마넥스의 모든 성분들은 표준화된 품질 관리 공정에 의해서 엄격하게 관리함으로써 변함없는 양질의 제품을 생산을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안전성입니다. 파마넥스는 제품의 안전성을 보증해 줄 수 있는 엄격한 기준을 확립하는 데에 최선을 다해왔는데요. 과학자들은 모든 제품이 안전함을 여러 제조 과정 단계에서 확인을 합니다. 또한 이상이 있을 때에는 각 단계에서 언제든지 반영될 수 있도록 엄격한 통제를 하고요. 이 파마넥스는 생산하는 모든 제품에 대해서 안전성 확보를 위한 미생물 실험이라든지 화학물질, 그리고 독성, 그다음 중금속 분석 등의 수많은 품질 규격 분석 시험을 수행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안전성이요. 마지막으로는 효능 입증입니다. 파마넥스의 제품들은 문서화된 수많은 임상실험이라든지 의학 논문 등으로 그 기능을 입증하고 있고요. 파마넥스의 모든 제품들은 우리가 기대한 이상의 높은 품질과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래서 이 6가지의 파마넥스 모든 제품들은 이 6가지의 엄격한 품질 공정을 거쳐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나 제품을 이해하기 이전에 천연 비타민, 합성 비타민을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면 천연 비타민은 곡물이라든지 채소, 생선 등 천연 재료 함유된 비타민을 추출하고 정제를 한다면 시중에 나와 있는 합성 비타민 원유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부산물로 얻어지는 원료를 통해서 만들어져 이 화학적 합성을 통해서 천연의 존재 성분과 또 동일한 분자 구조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합성 비타민입니다. 또 천연 비타민은 흡수율이 높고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소재를 대량 확보하고 추출하고 정제 공정이 정교하고 까다롭고 파마넥스는 이 6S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합성 비타민은 흡수율이 낮고 알러지 등의 아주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요. 이 화학적 공정을 거치기 전에 가격이 쌀 수밖에 없습니다. 천연 비타민과 합성 비타민에 대해서 천연 비타민은 이라고 한다면 파마넥스 제품을 들 수 있고 또 합성 비타민이라고 하면 시중에 있는 이런 신추롭이라든지 원어데이라는 레모나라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라이프팩 나노는 항산화 네트워크를 구성했는데요. 수백 종의 다른 항산화 물질이 free radical과 대항하기 위해서 함께 작용을 하는데요. 이 함께 작용할 때 이 네트워크라는 말이 함께 여러 가지 작용을 한단 말인데 그 효과가 훨씬 증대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항산화 물질을 식단으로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요. 이 라이프팩 나노에는 60여 종 이상의 항산화 물질을 잠깐 이해를 하시면 라이프팩 나노는 우리 몸의 시스템과 기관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공급을 하는데요. 먼저 brain, 그러니까 머리와 그리고 스킨, 피부와 그리고 좀 전에 보신 항산화 네트워크, antioxidant defense가 있고요. 그리고 뼈 건강에도 관여를 하고요. 그리고 eye, 눈에도 관여를 하고, 그다음에 심장에도 관여를 하고, 그리고 immune system, 면역 시스템에도 관여하고요. Nutrition, metabolism 해서 영양소, 영양물을 섭취하는 것과 metabolism은 대사작용입니다. 거기에도 관여를 하고 마지막에 DNA protection에도 관여를 하게 됩니다. 라이프팩 나노이기 때문에 이 나노가 무엇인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 크기의 문제, 우리 피 안에 있는 혈구가 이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나노는 지금 보이는 옆에 점처럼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바로 나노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뭔가 어떤 제품을 선정해서 까다로운 공정을 거쳐서 하는 것도 제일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 제품이 몸에 얼만큼 흡수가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일반 영양 물질이 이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우리 몸으로 흡수가 된다고 하면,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나노품은 이 나노화된 영양 물질이 이렇게 나노화된 사이즈로 크기로 우리 몸에 흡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나노는 흡수부터 차이가 되는데요. 우리 나노 제품을 섭취를 했을 때 첫 번째로는 다른 기존의 지용성 영양 성분과는 다르게 캡슐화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노 제품이기 때문에 나노한 영양 성분들이 골고루 우리 몸에 흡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나노 캡슐이 나노화된 영양분을 흡수하는 장소까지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영양소가 혈류 조직까지 전달되는 소장벽에 있는 세포까지 흡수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나노 캡슐이 소화기관을 지나서 부서지면서 우리 몸에 흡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은 간단하게 이 나노 제품 하나 한 가지만 먹게 되면 다른 나머지 제품들을 굳이 먹을 필요는 없는 그런 차트입니다.
그래서 이 비타민 하나 가지고 이 안에 칼슘제가 들어있고요. 코엔자임 코큐텐이 들어있고 오메가3가 들어있고 또 베타카로틴, 비타민 A가 들어있고 비타민 C가 들어있고 감마 토코페롤, 항산화제, 미네랄제, 엽산, 노화 방지 비타민, 이 눈 건강 비타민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럼 대체적인 건강 관리를 원하신다면 이 나노 한 팩만 드셔도 괜찮고, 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뭐 골다공증이 있는 분이라든지 부분 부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에다가 다른 제품을 다시 더 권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노를 드셔보신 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양소 파괴를 방지하는 포장 기법도 다른데요. 위에 5알은 항산화 식물 영양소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미네랄, 비타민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두 알은 그 CR6 리포 뉴트리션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라이프팩 들어있는 CR6 리포 뉴트리션이 무엇이냐고 하면 흡수가 어려워서 흡수되지 않고 그냥 배출되는 지용성 영양소의 소화 흡수를 높이는 건데요. 나노 제품이기 때문에 나노 기법을 통해서 몸에도 흡수가 되고, 그리고 이 CR6는 카로티노이드, 그러니까 지용성인 제품들, 그러니까 라이코펜이라든지 베타카로틴이라든지 루테인, 지아잔틴, 그 다음에 오메가3라든지 비타민 E, 코큐텐 같은 이 지용성 성분들이 그냥 배출되지 않고 흡수되게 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와인에 들어있는 성분이 폴리페놀 성분이고요. 이 폴리페놀 성분은 적포도주에서 추출하고 식물성 요소인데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 계열에 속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트는 제가 뉴스킨 웹사이트에 보면 제품에 대한 인포메이션이 있는데요. 그 부분을 제가 캡처를 해서 여기다 넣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또 이게 영어이기 때문에 제가 구글로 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프팩 나노는 수명에 매일 노화로 인한 파괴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특정의 목적으로 신체 세포, 조직 및 기관에 영양을 공급하고 보호를 하는 제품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CR6 라이포 뉴트리션은 통한 탁월한 생체 이용률은 장에서 혈류 및 신체로의 흡수를 향상시켜서 노화 방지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그런 성분이고 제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고급 노화 방지 formula인 나노 코큐텐 및 나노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주요 영양소로 신체를 보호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체의 정상적인 염증 반응 유지에 도움을 주고요. DHA와 EPA로 뇌를 먹이고 보호를 하게 됩니다. 이 CR6 라이포 뉴트리션 소프트 젤 두 개에는 마린 오메가 소프트 젤 두 개와 동일한 양의 EPA와 DHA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 리포산 및 카테킨과 같은 중요한 항산화제와 식물성 영양소를 신체에 제공을 하고요. 이 유해 radical, free radical에 대한 공격에 대한 우수한 DNA 보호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항산화 방어 네트워크로 세포의 건강을 보호를 하고요. 오메가3 지방산과 기타 영양소의 포괄적인 혼합으로 심혈관 건강을 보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괄적인 뼈 영양을 지원을 제공을 하고요. 건강한 면역 기능을 촉진을 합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혈당 대사를 지원을 하고요. 이 영양 결핍 수정, 영양 결핍에 대한 거를 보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까다로운 SCS라는 인증을 거쳐서 만든 제품이 바로 라이프팩 나노입니다. 라이프팩 나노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이 나노 제품은 이 뉴스킨 제품, 파마넥스 제품 중에서는 굉장히 150불 정도의 고가입니다. 이 제품에 대해 성분을 알고 또 사업하시는 저희들은 많은 분들이 다 복용을 하고 계시지만 안 그러신 분들 중에서도 본인이 건강에 관심이 많고 건강을 보호를 하고 유지를 하시는 분들, 건강하기를 원하신 분들한테 저희가 권하면 되고요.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게 돼요. 뉴스킨 제품, 파마넥스 제품은 너무 비싸다, 좀 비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런 제품들은 이런 까다로운 공정을 거치고 이런 성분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유통 과정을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격이 나가는 수도 있지만 꼭 우리가 최고의 제품을 지금은 알아봤지만 이 제품 말고라도 다른 제품들도 시중에 있는 것보다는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업을 전하고 제품을 전하실 때 우리가 라이프팩 나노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꼭 이것만 전할 것이 아니라 다른 제품들도 시중에 있는 것보다 좋기 때문에 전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이 바로 이 하나의 모든 여러 가지 제품과 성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건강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제품이 바로 나노이고요. 많은 분들에게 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